고통은 삶의 바닥에서부터 피어오릅니다. 원하지 않아도 끊임없이 찾아오지요. 그 고통을 피하려 애쓰는 동안 우리는 또 다른 괴로움을 만듭니다. 그러나 부처님은 달랐습니다. 그는 고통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. 애써 지우지 않았고 도망치지도 않았습니다. 그 끝을 보려 했습니다. 고가 다하면 고요한 멸매이 찾아온다는 것을 알았기에 멸의 자리에 이르면 더는 집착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으며 끝없이 이어지던 윤회의 바퀴도 멈추지요. 그 자리에 오직 하나의 길, 도가 있습니다. 깨달음으로 걷는 길, 더 이상 두려움도 욕망도 나를 흔들지 않는 길. 고진멸도, 고통이 다하면 마음은 멸에 닿고 그 멸의 침묵 속에서 비로소 길이 보입니다. 명상은 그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. 명상 속으로 걸어가 봅니다.